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곧 미국 출시 예정인 바로 기아의 야심작 신형 텔루라이드가 공개되자마자 미국 현지에서 난리가 났다는 소식인데요. 이천이십칠 년형으로 출시될 예정인 신형 텔루라이드를 본 미국 자동차 커뮤니티는 그야말로 멘붕 상태입니다. 디자인부터 성능까지 모든 면에서 역대급이라는 평가가 쏟아지고 있죠. 심지어 미국 브랜드들이 이제 기아를 따라해야 할 때라는 극찬까지 나오고 있으니 말 다 했죠. 자, 그럼 오늘도 미국 댓글 반응 살펴봐야겠죠. 시작에 앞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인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지금 시작합니다. 정말 멋져요. 정말 감탄스럽네요. 제가 새 차에서 원하던 와우 요소가 이 차에 다 들어있네요. 현대차는 죄송해요. 저는 팬이거든요. 새 팰리세이드랑 새 텔루라이드 중에 고민하려고 이 차를 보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새 텔루라이드가 제 마음을 사로잡았어요. 바로 사야겠어요.
직접 보고 싶어요. 몇 년 전 텔루라이드 처음 나왔을 때처럼 딜러들이 터무니없는 추가 요금을 부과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뿐이에요. 다들 원한다고 해서 딜러들이 일만 불에서 일만 오천 불씩 더 내는 것 같아요.
그 이상한 베이지색 말고 다른 색깔을 보고 너무 기뻐요. 꼭 검은색으로 하나 살 거예요.
이 차가 놀라운 점은 대중 브랜드 기아차가 합리적인 가격대에 고급스러움은 유지하면서도 레인지로버와 에스컬레이드의 카리스마까지 갖고 있다는 점. 아직 계획엔 없겠지만 long body 모델도 내놓으면 미국 시장 또 난리 날 듯.
팰리세이드와 차별화하기 위해 어떻게 디자인할지 궁금했는데 정말 잘 만들었네요. 팰리세이드와 텔루라이드가 플랫폼 동급이라는 걸 전혀 못 알아들을 정도네요. 저는 이십육 년식 팰리세이드를 가지고 있는데 이십칠 년식 텔루라이드로 바꿔야 할지도 모르겠네요.
다음 주에 이천이십팔 년형 텔루라이드가 출시되기를 기대합니다.
쟤네들 이거로 돈 엄청 벌겠네.
드디어 제가 찾던 에스유브이를 찾았네요. 저는 하이브리드 버전을 선호해요. 하이브리드 에스유브이는 다 찾아봤는데 제가 원하는 차량은 뭔가 하나씩 아쉽더라고요. 근데 제가 찾던 게 바로 이거예요. 기아차 정말 좋아해요. 저는 기아 하이브리드를 십팔만 육천 마일 넘게 탔는데 아무 문제 없어요. 다음엔 이 멋진 차를 타봐야겠어요.
새로운 닛산 아마다와 레인지로버가 아이를 낳았습니다.
미국에 계신 분들은 아마 한국 자동차 제조가 얼마나 발전했는지 잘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유럽인들의 관점에서 보면, 참고로 저는 프랑스인입니다. 지난 십 년간 한국이 만들어 온 차들은 정말 인상적입니다. 곧 출시될 텔루라이드는 너무 커서 서유럽에서는 판매되지 않을 것 같지만 디자인과 다양한 좋은 기능들이 정말 마음에 듭니다.
기아차는 정말 많이 발전했어요. 이천이십일 년 크리스마스 직전에 케이 파이브를 샀을 때가 기억나는데 그때는 도로에 차가 너무 적었거든요. 지금은 케이 파이브랑 케이 포가 어딜 가나 보이네요.
혼다와 토요타는 이런 디자인을 구현하는데 목숨을 걸 필요 없습니다. 외관은 여기저기 멋지게 꾸밀 수 있지만 현대, 기아차의 실내를 구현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기아는 생명을 구할 엔진을 만들지 못합니다. 다들 언젠가는 폭발해버리니까요. 믿을 수 없는 엔진의 멋진 차보다는 믿을 수 있는 엔진의 지루한 차를 사는 게 낫습니다. 사람들이 스텔란티스 제품을 피하는 이유도 바로 그것입니다. 좋은 가격에 멋진 디자인이지만 장기적으로는 형편없습니다.
와, 정말 대단해요. 기아와 현대는 지금 정말 잘 나가고 있어요. 저는 두 브랜드 모두 싸구려 수입차라고 생각하며 자랐는데 정말 생각이 많이 바뀌었어요. 지난 몇 년 동안 두 브랜드 모두 정말 스타일리시하고 멋진 기능들로 가득 차 있었거든요. 앞으로 어떻게 될지 정말 기대돼요.
한국이 만들고 미국에서만 판매하는 이상한 한국산 차량.
이십오 년형 엔엑스 하이브리드를 렌트했는데 거의 완벽해요. 그런데 이 텔루라이드는 꼭 필요해요.
너무 현대스럽네요. Wheelhouse trim 위쪽에 기묘한 작은 직사각형, 도어 핸들, 스티어링 휠의 모양과 스타일까지. 우스꽝스럽네요.
모델 연도를 건너뛰는 게 어떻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이천이십칠 년형을 사면 소유권은 어떻게 되나요? 이천이십구 년에 팔면 주행거리가 많은 이 년 된 차인가요? 아니면 주행거리가 적은 삼 년 된 차인가요?
이거 진짜 흉측해 보이네요. 이천이십삼 년형으로 갈게요.
실내와 측면 디자인은 정말 끝내줍니다. 하지만 앞모습은 미관상으로도 이상할 뿐만 아니라 기아는 여전히 전면 그릴에 엄청난 틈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이 포럼이나 다른 텔루라이드 사이트에 하루 이상 접속하신 분들은 그릴에 자갈이나 돌멩이가 튀어올라 라디에이터가 손상되는 사례를 보셨을 겁니다. 수리 비용이 만만치 않고 여기 사용자들이 말하길 딜러들이 보증을 제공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를 방지하기 위해 메쉬 패널을 구매해서 설치하기도 하는데 기아는 또 다른 장사를 하고 있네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측면 디자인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 날렵해 보이네요. 실내도 정말 깔끔해요.
보기에는 좋지만 최대한 빨리 팔아버렸습니다. 이천이십이 년형을 구매했었지만 끝없는 리콜, 끔찍한 딜러 지원, 가격에 비해 필요한 기능이 부족합니다.
고장나지 않는 랜드로버.
지금까지 댓글 반응 확인해봤는데요. 거의 모든 댓글이 디자인과 기아 칭찬 일색이네요. 여기에 올라온 단점은 제가 일부러 찾으려고 한참을 헤맸을 정도니깐요. 정말 격세지감이라는 말이 절로 나오네요. 오는 십일월 이십일에 출시한다고 하니 출시 후 반응도 한번 살펴봐야겠네요. 자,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신형 텔루라이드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을 남겨주세요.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